자, 늘 그렇듯 인사는 공손하게 송공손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황당무계 황당한 문화나의 개소리. 안녕하세요, 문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학범입니다.
저희가 처음에 이름을 지을 때요, 예, 황당무계 좀 재밌게 사람들 기억 속에 콕 박히게 지었는데 여기 많은 사람들이 개자가 들어가면 약간 편견을 좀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니 제목이 왜 그따구냐라고 <laughs> 뒤늦게 제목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는 뭐 정말 그 나쁜 의미가 아니라 저희가 항상 다루는 그 동물들 이야기 굉장히 긍정적으로 좋은 차원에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아 그냥 제목이 참 귀엽구나라고 <laughs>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네. 음, 네. <laughs> 네.
아, 계속해서 조금 우울한 얘기들이 몇 주간 좀 이어졌었어요.
네.
그리고 지난주에 잠깐 기쁜 소식 좀 전해드렸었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구체적인 내용을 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네. 네. 최근에 일어났던 기쁜 소식이라는 게 드디어 이제 동물보호법 개정안이 <laughs> 네, 작년에 그렇게 외면받던 동물보호법 개정안이 3월 2일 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는데요.
이건 진짜 박수 쳐야 돼. 네.
네, 그 내용들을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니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그러니까 왜 동물보호법 있잖아 라고 다들 얘기를 하시면서 왜 동물학대가 근절되지 않지라고 의구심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대부분이시잖아요.
네. 네.
저도 사실 위클리벳을 진행한 지 꽤 됐지만 도대체 동물보호법 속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잘 알지 못하고 그저 막연히 뭔가 저거는 동물보호법에 위촉될 것 같아요.
음, 네.
위법한 행위인 것 같아요.
맞아요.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건 방법이 없다. 우리가 계속해서 구체적인 얘기를 해서 동물보호법상의 내용이 많은 사람들에게 상식이 되도록 해야 되겠다라는 그 생각을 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일단 알려드리긴 할 텐데요. 동물학대 행위가 동물보호법 8조에 규정이 돼 있는데 사실 내용 자세하게 규정이 돼 있어요.
네.
이번에도 추가가 됐는데 문제는 법 집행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과태료 수준에서 대부분 끝나고 정말 막 실형을 벌금형에서 보통 끝나고 막 실형 사신 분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요, 그거 실제로 제대로 처벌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
네,
뭐, 법 규정을 벗어나는 것도 아니고 그 안에서라도 처벌이 제대로 이루어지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얘기해서 상식이 돼서 헉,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 있지라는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계속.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 여러분이 좀 일상적으로 기억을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희가 준비한 시간이니까 조금 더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20대 국회가 개원된 다음에 지금까지 17건의 동물보호법이 발의가 됐는데요.
네.
하나는 정부 입법이었고 16개가 의원 입법이었는데 그중에 두 가지는 빠지고 15개가 하나로 묶여서 이번에 통과가 됐어요. 대안 형태로.
그래서 앞 조항부터 쭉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크게 15가지가 바뀌었거든요.
네. 음.
첫 번째 2조가 바뀌었는데요. 동물의 소유자에 대한 정의가 동물보호법에 들어있어요.
음.
근데 그거를 조금 더 구체화시켰습니다. 소유자와 일시적 또는 영구적으로 동물을 사육, 관리 또는 보호하는 사람, 즉 일시적으로 동물을 데리고 있는 사람도 동물보호법에 저촉될 수 있게 동물의 소유자의 정의를 조금 바꿨고요. 유실 유기동물의 정의도 조금 바뀌었어요.
네.
도로, 공원 등의 공공장소에서 소유자 등이 없이 배회하거나 버려진 동물, 이렇게 규정했고요. 또 지자체가 요즘에 동물 관련된 시설들을 많이 만들고 있잖아요.
음.
그거를 중앙정부에서 지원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규정도 만들었고요. 또 인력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동물보호 관련된 조직들을 지금 만들고 있는 곳들이 많거든요.
음.
서울시에서 동물보호과가 있죠. 또 요즘에 관악구청, 서울시 안에 있는 자치구에서도 뭐 반려동물 팀을 만들죠. 부산의 해운대구에서도 동물보호 팀을 만들었거든요. 이런 거 만들 때 중앙정부가 지원할 수 있게끔 하는 조항을 좀 만들었고요.
아우, 좋으다.
좋죠. 또 우리 반려동물 놀이터 많이 만들고 있잖아요.
<laughs> 예. 네.
이것도 지자체 예산으로 만드는데 그때 이 중앙정부가 지자체에 좀 만들어라 라고 좀 요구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조항도 들어갔고요.
음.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내가 살고 있는 곳에 자치단체장님이 좋은 분이어서 이걸 만들어 주시고 이게 아니라 조금 지역적으로 안배를 해서 만들 수 있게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 게 생긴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동물 학대 행위에 대한 행위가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추가됐거든요.
그러니까 동물 학대 행위로 규정하는.
그렇죠.
네.
행위가 늘어났는데 추가됐는데 판매하거나 죽일 목적으로 동물을 포획하는 행위가 금지됐고요. 그 다음에 이게 아주 좋은데요. 도박 목적으로 동물을 이용하거나 상품이나 경품으로 동물을 제공하는 행위, 영리를 목적으로 동물을 대여하는 행위 등이 다 동물학대 행위 8조에 다 금지됐습니다.
그러면은 위클리벳에서 얘기했던 그 투견 문제도 어느 정도는 여기 이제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처음에 말씀하신 부분 있잖아요.
그렇죠. 네.
판매하거나 죽일 목, 그러니까 왜 길고양이들 뭐 몸에 좋다, 약으로 쓴다 이러면서 또는 이상하게 그 복날만 되면은 동네 개들이 없어지거나 또는 그냥 소유자 없이 돌아다니는 개들이라고 마음껏 포획하잖아.
네. <laughs> 네, 그거 잡아서. 네.
그런 것도 처벌이 가능해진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그 이종배 의원님이 대표 발의했던 투견 목적으로 동물 기르는 거 막는 그 동물보호법 개정안이 이번 15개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들어간 거고요.
네.
이게 상품이나 경품으로 동물 제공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뭐 1등 경품이 강아지 선물 뭐 이런 것도 이제 막힌 거죠.
아, 진짜 이건 아니다.
네, 그렇습니다.
상품으로. 예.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동물 관련 영업이 동물보호법에 4가지가 규정이 돼 있어요. 동물 생산업, 판매업, 수입업, 장묘업.
네. 음.
여기에 4가지가 또 추가가 됐습니다.
음?
동물 전시업, 동물 위탁관리업, 동물 미용업, 동물 운송업이 추가됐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동물 미용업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펫샵이나 동물병원 옆에서 이제 같이 하기 때문에 제도권 안에 들어와 있었는데 최근에 동물 미용만 하는 곳이 있어요.
네. 아.
다른 거 뭐 사료 판매도 없고요. 동물 판매도 안 하고요. 동물 미용만 하는 곳. 근데 이런 곳은 동물 판매를 안 하니까 동물 판매업 등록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수의사법에 동물병원으로 구속돼 있지도 않고 이 법적인 사각지대가 있거든요.
그러네요.
네, 그래서 동물 미용업 같은 게 새로 이제 추가가 됐고요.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게 있어요. 우리 동물보호법상 동물 보호자들이 지켜야 될 의무사항이 있잖아요.
네.
에티켓들. 예를 들어서 동물 등록을 해야 된다. 또는 외출할 때 3개월 이상 반려견은 반드시 목줄을 해야 되고 또 배변 봉투를 들고 가서 배설을 할 경우 바로 치워야 되잖아요.
목줄.
이런 행위들을 하지 않는 보호자를 발견했을 때 이거를 신고하면 포상금을 줄 수 있는 그런 근거 조항이 마련됐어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내용들은 사실 반려인들에게 이제 정말 상식처럼 에티켓이 딱 돼 있는 상황인데 어쩌다 이 부분을 살짝 소홀히 하실 경우에 자칫 잘못하면 걸릴 수도 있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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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대부분은 다 잘 아시고 알고 계신데요.
잘하세요. 네.
아직까지도 이런 걸 내가 왜 해야 돼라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 또 동물등록제도 아직도 정착이 잘 안 됐잖아요.
동물 등록제는 저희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반드시 하셔야 돼요.
네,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동물 등록률을 높이고자 이제 포상금 제도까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포상금이 실제로 지급되기 전에 보호자분들께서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요. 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 많은 반려인들이 모르고 계시면은 졸지에 소위 말해서 좀 당하는 부분도 있잖아요.
그렇죠. 당할 수도 있죠.
예, 요거는 반드시.
이게 파파라치가 등장할 수 있는 거죠.
<laughs>
동물 목줄 안 했어 신고 이럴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예.
이 동물 그 포상금에 대한 세부 규정은 시행규칙인가 시행령으로 다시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법만 바뀌었는데 법에는 포상금을 지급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근거 조항이 생겼다는 거.
실효성이 있냐 없냐를 떠나가지고 일단 법적 규정이 생겼기 때문에 저희가 잘 신경 쓰고 살았지만 조금 더 세심하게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번에 제일 핵심이었던 건데요. 동물 생산업이 신고제였는데 이제 허가제로 전환이 됐다는 거.
허가제로.
그래서 이제 허가를 받기 위해서 사실 신고제라는 게 이것도 기준이 있긴 있어요. 하지만 신고만 하면 그냥 공무원이 나와서 한번 보고 이제 넘어가는 정도였는데 이게 등록제도 아니고 이제 허가제가 됐기 때문에 허가받지 않은 동물 생산업은 이제 시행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 얘기 듣다가 이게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막연히 제가 생각할 때 생산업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질 수는 없는 건가요?
<laughs> 네, 이건 뭐 너무나 또 많은 얘기가 나와야 되는 건데요.
네. <laughs> 네. <laughs>
이게 궁극적으로는 이제 해외에서는 해외 반려동물 선진국에서는 생산업에서 판매 안 하고 유기동물만 이제 입양할 수 있게 그리고 전문 breeder를 통해서만 할 수 있게끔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허가제를 계기로 진짜 강아지 공장 같은 것들이 줄어들고 전문 breeder를 통한 정말 동물복지 잘 지키고 제대로 생산하는 분들을 통한 판매 분양만 이루어지는 쪽으로 가겠죠. 이게 그 첫 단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굳이 이 부분을 짚은 이유도 그런 의미예요. 이제 많은 사람들의 인식이 사실 허가제로 바뀐 것도 저희 다행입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만 궁극적으로는 지금 학범 대표가 얘기한 것처럼 그 상황으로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허가제로 바뀌는 건 이제 정해졌는데 어떤 내용으로 허가를 해줄 거냐에 대한 내용을 이제 잘 갖춰 나가야겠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제 동물 생산업이 허가제로 바뀌었다는 거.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아니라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게 두 번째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동물 학대 행위에 대한 처벌 조항이 강화됐습니다. 지금은 아까 그 8조의 동물 학대 행위 금지하고 있는 조항에 대한 처벌 행위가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실제 실형까지 간 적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게 이제 두 배로 강화됐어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강화가 됐고요. 또 하나 의미 있는 게 단순히 처벌이 강화된 거를 떠나서 상습적으로 동물학대 행위, 그러니까 여러 번 동물학대 행위를 해서 단속 걸린 사람은 이 가중처벌을 할 수 있는 조항도 같이 들어갔습니다.
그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분명히 벌금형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또 동물들을 학대하는 현장이 버젓이 이렇게 적발이 되면은 많은 반려인들 입장에서는 절망감을 느끼거든요.
그럼요. 그러니까요. 그럼요. 네, 가중처벌이 꼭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그게 이번에 들어갔고요.
당연합니다. 예.
또 아까 동물 관련 영업이 지금 4개에서 이제 8개로 늘어났잖아요.
네.
이게 다 등록제 또는 허가제로 운영되는 건데요. 이 등록이나 허가를 받지 않고 영업을 하거나 아니면 영업정지를 받았는데 그 사이에 영업을 하면 지금까지는 100만 원 이하 벌금으로 약했어요. 그래서 이걸 어겨서 영업을 계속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거를 500만 원 이하 벌금으로 상향시켰고요. 그다음에 동물 유기하는 분들이 또 많기 때문에 이런 조항이 또 바뀐 것 같은데요. 지금 동물을 유기하면 100만 원 이하 과태료예요. 내가 동물을 일부러 버려도. 이거를 300만 원 이하 과태료로 이제 강화시켰습니다.
제가 어제 뉴스를 보는데 그 유기동물들, 유기견들이 들개가 돼서 사실 다시 사람들을 공격하는 상황을 JTBC 보도를 보면서 결국은 사람이 잘못한 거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한 해 발생하는 유기동물의 수가 저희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엄청나요.
8만 2천 마리가 되고요. 개가 그중에 5만 9천 마리 정도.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위클리벳 하고 나서 <laughs> 저 습관이 뭐냐면은 누가 동물 귀여워 키우고 싶어 그러면은 잘 생각해 보라고 그러면서 굉장히 겁을 많이 주거든요.
네, 맞습니다.
처음 시작 단추를 제대로 마음을 딱 가지고 좀 단단히 먹고 채우지 않으면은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부분들은 개선이 안 된단 말이죠.
그렇죠. 이게 1년에 8만 마리라고 하면 사람들이 잘 안 와닿나 봐요. 근데 매일 2, 300마리가 매일 버려진다고 보시면 돼요. 매일매일.
진짜 일단 키우는 것도 저는 쉽게 결정하면 안 되지만 키우기로 작정을 했으면 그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끝까지 책임을 좀 져주시고요. 제발 진짜 인간으로서 못할지 버리지 맙시다.
<laughs> 네, 지금 유기동물 관련 얘기가 나와서 이번에 바뀐 조항을 하나만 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요.
예. 네.
우리 이 유기동물 보호소가 있잖아요. 전국에 굉장히 많은데 대부분은 사실 사설 보호소예요. 그러니까 정식으로 이제 인가받거나 이렇게 제도권에 들어오지 않은 사설 보호소가 많은 거죠. 근데 이런 부분은 좀 빼고 지자체가 운영하는 지자체 보호소가 있어요. 이제 307개 정도가 있거든요.
네.
2015년 기준으로. 근데 이 중에 대부분은 이제 지자체에서 운영할 여력이 안 되니까 위탁을 맡겼고요.
그렇죠.
28개만 직영 지자체 유기동물 보호소에 저희가 이거 말씀드린 적 있죠.
음. 네.
근데 이게 직영으로 지자체에서 직접 관리하는 보호소가 반환율도 높고요. 안락사율도 낮고요. 이게 유기동물 보호소의 실적이 좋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지자체도 이 직영 보호소로 많이 가야 되는데 이번에 의미 있었던 것이 시도지사 또는 시장 군수구청장에게 동물보호센터를 직접 설치 운영하도록, 그러니까 지자체 직영 보호소를 만들도록 노력할 의무를 아예 동물보호법상 박았어요.
네. 아.
그러니까 지자체장은 직영 동물보호센터를 운영해야 된다라는, 노력해야 된다라는 조항이 박힌 거죠. 그래서 아마 직영 보호소가 늘어나는데 조금 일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자, 이제 발걸음을 떼서 사실은 가야 할 길이 굉장히 좀 멉니다.
네, 근데 이번에 또 빠진 게 있죠.
빠진 게 있어요.
맞아요. 네.
네.
이번에 동물보호단체 분들이 많은 얘기를 했고, 사실은 15개 법이 하나로 묶였는데 그중에 표창원 의원님이 대표 발의한 거나 한정애 의원님이 대표 발의한 것들은 정말 동물보호법 거의 전체 조항을 바꿀 정도로 많은 내용이 담겼는데요.
네.
이거 대부분이 빠져서 아쉽죠.
음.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아쉬웠던 건 역시 이런 것들이에요. 몇 가지만 짚어드리면 동물학대 조항에서 이걸 추가하려고 했거든요. 굶주림이나 질병 등에 대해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고 게을리하는 행위.
음.
그러니까 약간 방치하는 거죠. 이런 거 동물학대 행위에 넣으려고 했는데 이것도 좀 빠졌고요. 그 다음에 가장 아쉬운 건 이거예요. 동물학대 행위자를 발견했을 때 우리가 예전에도 동물학대 행위를 긴급격리 조치시켰을 때 지자체장이 긴급격리 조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근데 며칠이 지나면 소유자가 돌려달라고 했을 때 이거를 돌려줘야만 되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 있었는데, 이번에 넣으려고 했던 조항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동물학대 행위를 발견했어요.
아. 그렇죠.
지자체, 그러니까 경찰이든 공무원이 나오기 전에, 동물보호단체가 나오기 전에 이 발견한 일반 시민이 우선적으로 좀 격리해서 할 수 있는 이 조항을 좀 넣어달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빠졌죠.
일단 우선적으로 조금,
그러니까 현장 출동을 할 때까지 동물학대 행위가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걸 방치하는 거거든요.
음.
이게 이제 좀 즉각 격리 조치할 수 있게 해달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빠진 게 안타깝고요.
아.
요거는 이제 다음 법 개정 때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번에 어쨌든 동물보호법 개정을 우리가 힘을 합쳐서 했잖아요. 이게 한 걸음 나아간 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 많은 동물보호단체, 수의사단체, 국회의원들, 시민단체 분들이 다 깨달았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이거를 부족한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또 개정해 나가야겠죠. 그리고 동물복지 국회 포럼 의원분들이 정말 많은 역할을 했거든요.
네. 음.
사실 이번에.
학범 대표도 함께 하고 계시잖아요.
저는 이제 자문위원으로 함께하고 있는데 이 현역 국회의원 50명이 넘는 분들이 함께하고 있단 말이에요.
<laughs> 네.
근데 이분들이 정말 큰 역할을 많이 해주셨는데 이번 법 개정에 대해서 이분들이 빠진 부분, 미진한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법 개정 입법하려고 노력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또 개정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동물 학대와 관련된 안 좋은 소식들 접할 때마다 아, 언제 달라지지? 굉장히 좀 절망감에 휩싸일 때가 많았거든요.
그쵸? 네.
근데요, 우리 사회가 가만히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저 2000년대 초반에 직장 생활 할 때만 해도 건물 안에서 담배 피시던 분들 계셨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거 자체가 헉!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그럴 수 있지라는 식으로 인식 자체가 바뀌었잖아요. 생각해보면 그 인식을 바꾸는 거 의외로 우리나라 사람들 빨리 합니다.
맞아요.
예, 이제 동물보호법과 관련된 세세한 사항들 저희 하나하나씩 다 마련해야 되지만 그 첫발 잘 뛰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내용들이 상식이 되게 인식 전환을 시키면 되는 거거든요. 그 역할은 지금 방송을 함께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이 또 열심히 해주셔야 되는 몫입니다.
네. 그리고 3월 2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는데요. 이게 공포 1년 뒤부터 시행이에요. 그러니까 실제 이 법들의 시행은 내년 한 3월 정도부터 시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빨리 할 수 없나요?
네, 그러니까요. 네.
<laughs> 네.
네, 마지막으로 좀 하나 부탁드리면 이게 법이라는 게 국회에서 바꾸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더 크게 확확 바꿀 수가 있어요. 이번에 대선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 대선 주자분들이 동물보호 쪽에 좀 관심을 가지고 아예 좀 체계를 바꾸는 동물보호 관련 정책들을 좀 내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은 기존에 없던 어떤 정책을 시행한다던가 아니면 동물보호에 관련된 조직을 크게 확대한다던가.
그렇지. 그러니까 동물만 따로 떼내서 정을 만든다거나.
그럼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청까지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지도 않은데요.
<laughs> 네.
국정도라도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조직 개편 같은 거, 정부 조직 개편 같은 거에 큰 틀에서 이런 걸 한 번에 확 바꾸는 그런 정책들을 좀 대선 공약으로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아니 캠프 관계자분들 보고 계시다면 저희가 계속 힌트를 드리잖아요.
네.
반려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요.
예.
여러분 1000만 표가 달려 있습니다. 1000만 표.
<laughs> 그리고 이분들은 실질적으로 행동하시는 분들이란 말이죠.
<laughs> 네.
이용하십시오. 예. 동물과 관련된 정말 많은 정책들 좀 나오길 간절히 바라면서 네, 오늘 위클리벳 황.당.무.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